오늘따라 초코가 되게 진지한데요. 왜 이러나 봤더니 뭐라도 하나 떨어지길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.
너 왜 기다리고 있어? 어? 네 거 주는 줄 아는 거야?
소고기 굽는 냄새에 신난 초코.
자, 먹어봐. 벌써 다 먹었어?
너무 맛있는지 몇 번 씹지도 않고 삼키는데요. 금세 고기 한 접시 뚝딱 해치웠습니다. 자기 거 다 먹고 제가 먹는 걸 보고 있는데요. 혼자 먹긴 많지 않냐며 웃고 있습니다.
초코 다 먹었네. 없네.
믿을 수 없다는 초코. 어쨌든 소고기 먹은 초코는 기분이 좋은데요. 신나서 비비고 있습니다.
초코 뭐해? 거기서.
잠시 후 초코가 냉장고 앞에 있는데요.
야,
이 문을 열면 고기가 나온답니다. 고기 남은 거 넣어놨더니 그것도 언제 본 모양인데요.
초코야.
불러도 꿈쩍도 안 합니다.
초코야.
심지어 눈길 한번 안 주는데요.
초코야.
배가 고픈가 싶어서 사료를 줘봤더니
초코야. 사료 먹어.
이건 개나 주랍니다. 고기 맛 좀 보더니 사료를 안 먹는데요. 이거 큰일 났습니다.
사료 먹어. 알았어. 그러면 내가 더 맛있게 해줄게.
이럴 땐 사료를 요리하는 척 해주면 강아지가 착각을 하고 먹는다는데요. 이렇게 가위로 몇 개 잘라서 전자레인지에 한 십 초 정도 데워서 주면 사료 냄새가 진하게 올라와서 안 먹는데요.
진짜 맛있겠는데?
냉장고에 있는 거 달랍니다.
맛있는 거야. 얼른 먹어. 알았어. 더 맛있게 해줄게.
그래도 이렇게 안 먹을 때는 실수로 떨어뜨린 척하면 본능적으로 먹는데요.
네?
고기 달랍니다. 할 수 없이 체력을 좀 빼놓고 있습니다. 이러니 저러니 해도 결국 배고프면 먹게 되어 있는데요. 정신없이 꼬리 잡기도 했다가 초코가 제일 좋아하는 양말도 가지고 놀다가 마지막엔 턱은 놀이까지 해줬는데요. 이 정도면 충분히 배가 고플 겁니다. 시장이 반찬이라고 다시 사료를 갖다 줬는데요. 역시나 안 먹습니다. 요 녀석 고기 달라고 아르르 거리고 있는데요. 제가 호랑이 새끼를 키웠나 봅니다. 다음 이 시간엔 사료 먹게 하는 방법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